사람들은 흔히 말한다. 고생은 배신하지 않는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다. 장터에서 하루 종일 등짐을 나른 사람도, 새벽까지 가게 문을 지킨 사람도 때로는 빈손으로 돌아간다. 밤새워 일했는데도 여전히 월세 내기조차 빠듯한 이가 있다. 첫째, 고생은 시작이지 결과가 아니다. 어느 농부가 있었다. 그는 새벽부터 밤까지 논밭을 돌며 흙투성이가 되어 일했다. 손바닥은 굳은 살로 갈라지고 등은 굽어갔다. 그러나 그는 깨달았다. 이 고생이 내 삶을 바꿔주진 않는다. 단지 지나가야 하는 과정일 뿐이다. 농부가 씨를 뿌린다고 모두 풍년을 맞는 건 아니지 않은가. 땅을 어떻게 일구고 물길을 어떻게 트느냐가 수확을 결정한다. 고생은 자산이 아니라 통과의 문턱일 뿐이다. 둘째, 성실은 기본이지 전략이 아니다. 회사에서 누가 매일 제 시간에 출근하고 야근까지 한다고 해서 반드시 승진하는 것은 아니다. 성실은 숨 쉬는 것과 같다. 살아있는 사람이 숨을 쉬듯 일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성실해야 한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특별한 무기가 되지 않는다. 진짜 차이는 어떤 선택을 하느냐, 어떤 구조 속에서 움직이느냐에서 갈린다. 셋째, 고생의 양이 아니라 방향이 갈림길을 만든다. 공장에서 가장 먼저 출근하고 가장 늦게 퇴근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러나 몇 년이 지나도 여전히 같은 자리였다. 반면 어떤 이는 틈틈이 기술을 배우고 새로운 방식을 익히며 자리를 옮겼다. 땀을 얼마나 흘리느냐가 아니라 어디를 향해 흘리느냐가 삶을 갈라놓았다. 넷째, 진짜 부는 설계에서 시작된다. 집을 짓는 일꾼을 떠올려 보라. 하루 종일 벽돌만 나른다고 해서 집이 완성되지는 않는다. 도면이 있어야 하고 구조가 세워져야 한다. 그는 늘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가 지금 쌓는 벽돌이 내 집의 설계도를 따라가고 있는가? 아니면 맘이 그려놓은 밑그림에 맞춰지고 있는가? 그 질문 하나가 그의 길을 달라지게 했다. 다섯째, 버티는 삶과 바꾸는 삶은 다르다. 어떤 사람은 단순히 회사에 다니며 월급날만 기다린다.
그러나 어떤 이는 같은 자리에서도 일하는 방식을 바꾸고 시간을 쓰는 기준을 새로 세우며 스스로의 제도를 다시 만든다. 버틴다고 다 바뀌지 않는다. 헛된 고생을 반복하지 않는 것, 그것이 진짜 변화다. 결국 그는 깨달았다. 고생은 결코 결과가 아니다. 누구나 거쳐야 하는 문턱일 뿐이다. 부는 성실의 합계가 아니라 선택의 합계다. 그리고 그 선택을 가능하게 만드는 힘은 바로 자기 삶을 설계하는 기준이다. 세상에는 아침 일찍부터 밤까지 뛰는 이들이 많다. 그러나 왜 어떤 이는 제자리에 머물고 어떤 이는 성장하는가? 고생이 부족해서가 아니다. 기준이 없기 때문이다. 시장에서 물건을 팔아도 어떤 이는 늘 남는 장사를 하고 어떤 이는 항상 손해를 본다. 일의 양이 아니라 방향과 기준이 다른 것이다. 한 젊은 노동자가 있었다. 그는 매일 일터에서 땀을 흘리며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가 지금 선택한 이 길은 내일을 설계하는가? 아니면 오늘 하루만 버티게 하는가? 그 물음이 결국 그의 삶을 다른 길로 이끌었다. 고생의 기준이 없으면 그저 통증일 뿐이다. 하지만 기준이 있으면 고생은 자산이 된다. 그는 고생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다만 의미 없는 고생을 가장 경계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성실하다 말한다. 하지만 따지고 보면 남이 만든 시스템 속에서 주어진 일만 묵묵히 따라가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아무리 애써도 성과가 남지 않는다. 왜냐, 애초에 자기 기준이 아니라 남의 잣대에 시간을 쓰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그 굴레에서 벗어났다. 남이 만든 규칙에 충성하지 않고 스스로 기준을 세워 선택하고 설계했다. 그 순간부터 고생은 더 이상 상처가 아니었다. 오히려 차곡차곡 쌓이는 자산이 되었다. 성과 없는 충성심은 결국 가난으로 이어진다. 아무리 밤을 새워도 결과가 없다면 그 성실은 자기 자신을 소모시키는 굴레일 뿐이다. 그는 결심했다. 단순히 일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일을 구조하는 사람이 되겠다고. 똑같은 고생을 반복하는 대신 성과를 반복하는 사람이 되겠다고. 그 기준이 그의 삶을 바꿨다. 고생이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고생을 견디는 기준이 사람을 만든다는 사실을 일찍 깨달은 것이다. 고생은 누구나 한다.
그러나 그것을 자산으로 바꾸는 이는 드물다. 그 차이는 기준 하나에서 갈린다. 사람들은 성실히만 하면 잘 살게 될 거라 믿는다. 그러나 현실은 다르다. 밤낮 없이 일했는데도 빚만 늘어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덜 일했는데도 더 많은 성과를 내는 사람이 있다. 차이를 만드는 건 땀의 양이 아니라 구조다. 개인의 힘은 한계가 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혼자 낼 수 있는 성과에는 벽이 있다. 하루 스물네 시간은 넘을 수 없고 체력은 언젠가 소진된다. 그래서 그는 방식을 바꿨다. 이제는 내 힘으로만 일하지 않겠다. 내가 만든 구조로 일하게 하겠다. 그는 공장에서 일하던 시절에도 단순히 더 많이 팔 생각을 하지 않았다. 대신 흐름을 표준화하고 과정을 구조화했다. 사람 손에만 기대는 게 아니라 설비와 규칙이 자동으로 돌아가도록 만들었다. 그 순간 그는 더 이상 노동자가 아니었다. 시스템을 설계하는 자가 되었다. 그때부터 그의 부는 눈덩이처럼 불어났다. 사람들은 말한다. 언젠간 되겠지. 그러나 그는 지금 당장 반복 가능한 구조를 만드는 데 집중했다. 성과가 나면 기록하고 실패하면 분석했다. 같은 실수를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규칙으로 만들었다. 실패조차도 데이터가 되어 자산이 되었다. 그는 알았다. 한 번 잘 되는 건 운일 수 있다. 그러나 여러 번 반복해서 잘 되는 건 구조 때문이다. 부자는 운 좋은 사람이 아니라 시스템을 만든 사람이다. 그리고 그는 끝내 깨달았다. 돈은 다시 모을 수 있다. 그러나 잘못된 사람과 함께하면 모든 걸 잃는다. 그래서 언제나 돈보다 사람을 먼저 보았다. 기술이나 경력보다 태도, 책임감, 위기에서 드러나는 성품을 살폈다. 관계가 결국 부의 지속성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알았던 것이다. 그는 결국 깨달았다. 돈보다 중요한 건 누구와 함께하느냐였다. 장터에서 장사도 그렇다. 물건은 좋은데 옆에 있는 동업자가 욕심만 앞서면 끝내 망한다.
반대로 책임을 지고 함께 나아가는 사람을 곁에 두면 장사는 오래 간다. 그는 알았다. 내가 만든 구조를 지탱하는 힘은 결국 사람이다. 사람이 무너지면 구조도 무너진다. 위기는 언제든 온다. 장사가 잘 될 때는 누구나 웃는다. 그러나 손님이 끊기고 빚 독촉이 올 때 진짜 얼굴이 드러난다. 책임을 미루는 사람인지 아니면 먼저 나서는 사람인지. 그는 그 기준으로 평생 함께할 동료를 골랐다. 사람은 방향을 보여준다. 길을 가다 만난 동행만 봐도 그 길의 끝이 보이지 않는가. 욕심만 좇는 이는 결국 옆 사람을 해치고 책임을 아는 이는 길을 새로 낸다. 그래서 그는 사람을 고를 때 현재의 모습만 보지 않았다. 그 사람이 바라보는 방향을 함께 보았다. 그 방향이 곧 자신의 길이 되기 때문이다. 잘못된 사람은 고생을 길게 만든다. 회사에서도 그렇다. 아무리 훌륭한 제도를 세워도 잘못된 사람 하나가 조직 전체를 흔든다. 그는 그런 경험을 숱하게 겪었다. 그래서 단호했다. 관계를 끊을 때는 빠르게 끊고 건강한 관계만 남겼다. 의미 없는 고생의 가장 큰 원인은 잘못된 사람과 오래 머무는 것이었기 때문이다. 그의 철학은 단순했다. 돈보다 사람, 결과보다 태도. 시스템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들어오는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더 중요했다. 사람이 기준이 되지 않으면 고생은 반복된다. 그러나 올바른 사람과 함께하면 그 고생은 자산이 된다. 세상은 말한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그러나 현실은 다르다. 고생 끝에 낙이 오는 게 아니라 또 다른 고생이 기다리는 경우가 많다. 차이를 만드는 건 고생의 양이 아니다. 고생을 투자로 바꾸는 힘이다. 그는 그 원리를 삶으로 증명했다. 고생은 그냥 흘려보내면 통증으로 끝난다. 그러나 설계로 남기면 자산이 된다. 장부의 장사를 기록하듯 그는 매번 무엇이 잘 됐는지, 무엇이 실패했는지를 남겼다. 다음번에는 더 짧은 시간에 더 적은 노력으로 같은 성과를 내도록 만들었다. 한 번 잘 되는 건 운이다.
그러나 두 번, 세 번 반복되는 건 구조다. 시장에서 하루 대박을 터뜨린 장수는 많다. 그러나 꾸준히 남는 장사는 반드시 구조가 있다. 그는 성과가 나올 때마다 과정을 정리해 시스템으로 만들었다. 그래서 같은 노력을 들이지 않고도 성과를 반복할 수 있었다. 그 반복이 쌓이며 그의 부는 눈덩이처럼 불어났다. 그러나 반복만으로는 충분치 않았다. 그는 알았다. 회복력이 없는 고생은 위험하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실패하면 곧장 분석했다. 무엇이 잘못됐는지 적어두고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제도를 만들었다. 그 결과 실패조차도 자산이 되었다. 성장의 비밀은 회복에 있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다면 실패조차 밑거름이 된다. 그가 바란 건 단순한 돈이 아니었다. 자유였다. 언제 일할지, 누구와 함께할지, 언제 멈출지를 스스로 정하는 것. 자유로 이어지지 않는 고생은 결국 종속일 뿐이다. 그래서 그는 고생을 줄이려 하지 않았다. 다만 헛된 고생을 반복하지 않으려 했다. 고생을 설계로 바꾸고 설계를 구조로 만들고 구조를 복리로 키워냈다. 그 모든 과정이 결국 그에게 자유와 부를 가져왔다. 그의 삶은 이렇게 말한다. 고생은 누구나 한다. 그러나 그것을 투자로 바꾸는 사람만이 부를 얻는다. 삶은 감정으로 지속되지 않는다. 설계로 유지되고 구조로 성장한다. 고생을 구조화하지 못하면 통증으로 사라지지만 구조화하면 부와 자유로 변한다. 결국 부란 내가 만든 선택지의 총합이다. 그리고 그 선택을 가능하게 하는 힘은 고생을 투자로 바꾸는 지혜다.